어. 아이고. 서로 밀어내. 뭐야?
잠들었어.
이대로 자나? 어떻게 이대로 자냐? 굴러가지고. 아우 귀찮아. 아우 아우 기지개도 피고. 머슴마지.
응. 고추. 고추.
응. 지지배들이 극성이야. <laughs> 하나밖에 없는 오빠를 막 걷어차.
먹고 살기 별 수 있냐?
이거 막둥이 봐.
이거 조그만 게 막둥이네.
응.
얘는 둘째, 셋째.
첫째, 둘째, 셋째, 막둥이. 다 귀가 쫑긋해.
응, 맛있나 보지.
<laughs> 아, 얘네 지 젖을 놔두고 여기 있잖아, 여기.
저리 비키래. 밥 먹는다고.
젖을 못 찾아. 어, 우리 불쌍한 콩이. 또 못 찾아. 아, 또 못 찾아 또. 여기 여기. 그렇지. 막 걷어차. <laughs> 뒷다리 걷어차기.
배가 터지겠다. 배 터지겠다 진짜. 이거 배라 배 봐라.
어.
응.
아우 귀찮아. 아우 아우 귀찮아. 또 발라당이야?
응.
아, 아우 어, 똥 쌌구나. 똥 쌌어.
똥 쌌다. 똥 쌌어.
물티슈 빨리.
똥 쌌네. 더러워. 아이고.
이 콩이가 안 핥아줬어. 어쩐 내가 했잖아. 똥냄새 난다고.